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드디어 고덕 강일 힐스테이트 리슈빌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11월 말부터 나온다고 하더니 드디어 나왔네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과천 지정타, 위례, 하남 등 로또 분양이 정말 많았는데요. 그 뒤를 이어서 고덕 강일이 분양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생각보다 분양가가 비싸게 나왔는데요. 가점이 애매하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평면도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어요. 한 15가지 정도 됩니다. 차라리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는 게 이 분석을 통해서 구멍난 타입을 찾는데 용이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고덕 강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총 정리해드리고 자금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19일 전에 나온 거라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자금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 막차를 꼭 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평면도랑 단지 배치도를 가볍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오늘 12월 18일에 나왔습니다. 특별 공급은 열흘 뒤인 12월 28일에 특별 공급 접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12월 29일에 1순위 접수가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1월 7일이네요. 자, 입주 예정은 2023년 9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공급 내용을 보면 지하 2층부터 지상 27층까지 총 7개 동으로 구성되며 총 809세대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서울시 강동구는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으로 투기과열지역입니다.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으로 재당첨 제한을 10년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생각보다 분양가가 조금 더 높게 나와서 전매 제한은 8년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1순위 조건을 갖추셔야 하고요. 여기가 66만 제곱미터가 넘는 공공택지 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서울시 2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한테 50%, 그리고 나머지 수도권 분들한테 50%를 배정합니다. 자, 예비 입주자는 5배수까지 뽑고요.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8호 이하에서는 가점 100%, 8호 초과인 101에서는 가점 50%랑 추첨 50%로 뽑습니다. 자, 중도금 대출은 40%까지 가능하고요. 나머지 20%는 잔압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도금 이자는 이자 후불제입니다. 보통 분양가가 7억 5천 정도라고 하면 이자가 대략적으로 한 1,500에서 2천만 원 사이 정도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택형을 보면 크게 보면 84랑 101로 나눠집니다. 84 타입이 11가지가 있고 101 타입이 4가지가 있습니다. 이 84 타입도 세분화해서 나누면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나눠 볼 수 있습니다. 84TC는 일로 가야 되고, 이렇게 나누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저층이에요. 6층 이하의 저층입니다. 그리고 84TC까지도 저층이에요. 그리고 84LDA부터 LDC까지도 5층 이하의 저층인데 얘네는 복층입니다. 복층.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남은 타입들이 27층 이하의 고층 타입들입니다. 84TA, 84TB, 101LA, 101LB, 101TA, 101TB. 얘네가 다 고층이 있는 물량입니다. 고층만 있는 게 아니라 고층도 있고 저층도 있습니다. 얘네들은 아예 저층만 있는 거고, 그 평형을 보면 84는 33에서 34평 정도가 되죠. 그리고 101 타입은 39평에서 40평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평당 분양가를 보면 발코니 확장비 포함해서 2270만원 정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분양가를 보면 84는 한 7억 5천 수준, 그리고 101 타입은 거의 9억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9억에 붙어 있는 게 중도금 대출을 가능하게 하려고 이렇게 나온 겁니다. 고덕 강일 힐스테이트는 전 평형 다 중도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도 적당한 가격에 나왔어요. 발코니 확장비 포함하면 9억이 넘게 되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래의 분양가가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84는 한 7억 5천 정도, 101 타입은 9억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계약금 20%, 중도금 60%, 잔금 20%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84에서 물량이 가장 많은 걸 보면 84TB가 물량이 가장 많네요. 그리고 101 타입 중에서는 101TA가 물량이 가장 많습니다. 자, 그리고 가점 낮으신 분들한테 희망이 여기에 있어요. 추천 물량. 추천 물량이 총 107세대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 50%는 서울 당해 2년 이상이신 분들이 추첨으로 가져가고, 나머지 50%를 서울에서 떨어지신 분들이랑 같이 돌려서 가져갑니다. 서울이신 분들도 당첨 확률이 거의 없는데 수도권이신 분들은 진짜 없겠죠. 거기다가 1주택자분들은 진짜 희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1주택자가 당첨되면 진짜 로또 맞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추첨제가 얼마나 희망 고문인지 제가 여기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청약을 하면서 너무 이 인기 많은 추첨제만 노리시기보다는 본인 가점에 맞는데 하루라도 빨리 당첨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분양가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분양가를 토대로 자금 계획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4 기준에서 분양가를 7억 5천 정도로 잡아볼게요. 뭐 이자 비용이랑 취등록세랑 옵션 하면 이거보다 좀 더 올라갈 텐데 그냥 대략적으로 7억 5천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럼 우선 계약금이 필요하죠. 이 금액은 무조건 필요한 금액이에요. 계약금 20%가 1억 5천, 그리고 중도금이 1회차부터 4회차까지 대출이 나옵니다. 이 중도금 대출은 LTV만 보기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아닌 이상 웬만하면 다 나와요. 소득이 없으신 분들도 웬만하면 나옵니다. 이렇게 중도금 대출 4회가 다 실행되고 나면 나머지 중도금 20%는 잔압을 하시던지 연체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연체 가능 여부는 계약서가 나와야지 알 수 있어요. 근데 보통은 1회에서 2회 정도는 연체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근데 여기는 또 어떻게 할지 모르죠. 계약할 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0%는 잔금 때 1억 5천을 냅니다. 자, 정리해보면 입주 시까지 필요한 자금은 연체 2회가 된다고 하면 1억 5천, 연체가 불가능하다고 하면 3억입니다. 이게 불안하신 분들은 그냥 넉넉하게 3억으로 잡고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주 시점에 내가 실제로 입주할 때 필요한 자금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입주 시점 가격은 14억으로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자, 9억까지 40%의 대출이 나오죠. 그러면 3억 6천. 그리고 나머지 9억 초과하는 부분 5억에 대해서는 20%의 잔금 대출이 나옵니다. 그럼 3억 6천 더하기 1억 하면 4억 6천까지는 대출이 나옵니다. 물론 이 잔금 대출은 제가 LTV만 본 거예요. DTI랑 DSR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연봉이 낮으시면 이게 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어쨌든 다 나온다고 가정하면 입주 시점에 내가 필요한 금액은 2억 9천만 원 정도입니다. 근데 지금은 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전세를 줄 수가 있어요. 전세. 이게 자금 없으신 분들한테 진짜 큰 메리트예요. 나중에 2월 19일 지나면 자금 없는 분들은 이런 로또 청약 노릴 수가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걸리는 지역에 청약을 넣어보지도 못해요. 그래서 여기 하향 지원 하시더라도 여기 잡으셔야 돼요. 자, 어쨌든 현재 기준에서 전세 시세가 7억 5천입니다. 이만큼만 그냥 유지만 된다고 해도 필요한 자금이 하나도 없게 됩니다. 계약금 1억 5천 냈던 거 다시 그대로 돌려받겠죠. 그렇게 전세 주면서 차익 실현 다 실현하고 나중에 돈 모아서 그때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런 좋은 전략을 쓸 수 있는 게 이제 두 달도 안 남았어요. 힐스테이트 그냥 건너뛰시려는 분들 잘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자, 여기 동호수 배치도를 보면 저층이 진짜 많아요. 이런 아파트는 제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저층이 많아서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층 위주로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층은 뭐 한강뷰가 안 나오겠죠. 자, 평면도를 보면 6층 이하 저층으로 구성된 타입이 84LA, 84LAC, 84LB, 84LC, 84LD, 84TC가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이 굉장히 복잡하고 이 색깔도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분석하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이 영상에서는 평면도를 가볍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84LB랑 84LC도 한번 보세요. 여기까지가 6층 이하로 구성된 저층 물량들입니다. 84LD, 84TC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5층 이하 저층이면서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특이하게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타입이 84LDA, 84LDB, 84LDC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타입이에요, 복층이. 자, 보시면 84LDA가 15세대, 1층, 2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84LDB는 3층, 4층, 84LDC는 5층, 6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럼 5층 이하가 아니라 6층 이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7층 이하 고층으로 구성된 타입입니다. 84는 두 가지 타입이 있죠. 84TA, 84TB가 있습니다. 이게 오타가 나서 제가 수정해 놨어요. 76세대가 아니라 총 176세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101 전 타입은 고층 물량이 있습니다. 101LA가 51세대, 101LB가 42세대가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01TA가 82세대, 101TB가 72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단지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여기 위쪽이 한강이고요. 아무래도 한강을 바라보려면 북향이어야 됩니다. 북향. 그래서 여기를 보면 남서향, 남동향, 북서향, 북동향이 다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한강뷰가 시원하게 나오는 세대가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어떤 타입은 방에서만 보이고 어떤 타입은 좀 사선으로 보이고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도서관이나 헬스장 같은 커뮤니티 센터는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여기 꼭 당첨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게 조금 보기가 힘들긴 해도 자세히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 색깔이 다 비슷비슷해서 보기가 좀 힘들긴 합니다. 자, 여기까지 고덕 강일 힐스테이트 리슈빌 입주자 모집 공고 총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